지금 한 삼십 분이 있는데, 아! 다이어트 하거든요. 그래서 삼십 분이 있는데 어쨌든 점심을 먹어야 되니까 이 올리브빵이랑 닭가슴살이랑 사과해서 샌드위치 해서 빨리 먹고 나갈 거예요. 안녕. 깜짝이야. 타라. 이, 이거는 닭가슴살 사과 샌드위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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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떨어진 사과 먹는 쫑쫑. 음. 앉아서 먹을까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 먹어야 돼요. 양치해야 돼가지고 열한 시 반에는 나가야 되는데 지금 한 삼십 분 나왔어요. 음. 엄청 부었네요. 늦잠 자가지고. 아직 머리도 해야 되고 인터뷰할 가방도 싸야 되는데 왜 이렇게 늦장을 피웠을까요?
그래도 밥은 먹고 다녀야죠, 그죠? 응? 사실 그렇게 맛있진 않아요. 그냥 빵 맛, 닭가슴살 맛, 사과 맛. 먹어야 되니까 먹는 느낌? 삼 킬로그램 빼는 게 목표여가지고. 그래서 제 시간에 준비 완료했습니다. 이제 나가서 올리브영 잠깐 들렸다가 지하철 타러 갈게요. 안녕. 오늘의 착장은 완전 깔끔히 그냥 코트에 가방. 다녀오겠습니다. 언니 집 온 기념으로다가 먹방 찍게.
그거 어디, 어디서, 어디, 어, 어디 나오는 건데? 봐야지, 너가.
나는 여기 찍지.
응?
다이어트를 하-, 한다고 했지만 띠로리 오늘의 간식은 롯데리아. 제로가 일반보다 안 좋대.
그러니까. 그리고 제로에 카페인 들어있어가지고.
아!
아!
언니 이런 거 먹어도 돼?
아, 돼지 그럼.
아니, 그러니까 지금 먹어도 되냐고.
아, 돼지 그럼.
되지만, 되는 걸 알지만 지금 먹으면 언니 저녁 어떻게 나랑 똑같이 또 먹을 수 있어?
아, 그럼.
그래.
이거 조그맣잖아.
사각 이거 이거 세트였어. 그래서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너 새우 좋아하니까 언니는 더블 대리 먹을게. 반씩 나눠 먹을까?
어, 반죽 노나 먹자.
그래. 언니는 칼 가져.
내가 이거 하고 있을게.
칼 가져.
고마워. 노나 먹어야지 언니. 하나씩 하나씩 먹으면 안 되잖아.
그러다 그러가. 그거다 그럼. 아, 이거 근데 조그만 거라 먹어도 상관없겠어. 어, 치즈스틱도 있잖아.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 거의 이만 원 돈 되잖아.
응, 응.
근데 만 삼천오백 원 쿠폰인 거야.
에? 어디서?
네이버에서.
응.
그래가지고 사올 수밖에 없었어.
짜잔! 언니 너무 잘 잘랐지?
예! 진짜 잘했다, 언니.
응. 아이고. 전에 그 요새 크림 들어간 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응.
로제 떡볶이.
어.
그래서 어제 시켜놨어.
밤에 잘했어. 시켜 먹어야지.
나눴어.
이 맛있겠다.
띠리리리리리.
잘했다. 근데 배고프면 나한테 전화해. 내가 먹을 거 사올게. 난 항상 배고프니까.
너 항상 배 안 고프. 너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야, 소정아?
나 다이어트 하는데 이거는 저녁 전이니까 괜찮아.
그건 뭐야, 그러면?
저녁을 조금 먹으면 되지 않을까?
그래. 잘 먹겠습니다. 근데 너 언니가 만든 맛있는 거 조금 먹을 수 있겠어?
오늘 엄마가 치얼스 해야지.
<laughs>
엄마가 갈치조림 한다 했는데. 오! 어.
내일 해. 아니, 내일 먹어, 저거.
음. 맛있다.
맛있다. 코카콜라인가? 콜라 카페인 추가해야지. 응. 할머니 등갈비는 좀 더 양념이
좀 강하지?
더 강하고, 왜 그러냐면 감자가 뭉그러져서 그래.
아, 근데 언니 거는 그래. 약간 처음이 약한데 씹을수록 간이 올라오더라.
응.
음!
이렇게 먹길 잘했어, 신사.
음! 완전, 이거 완전 진하구나.
응. 이제 언니 콜라 그만 먹어. 그래.
음.
많이 먹었다.
역시.
너는 꽃감 있어, 집에?
꽃감 있지? 근데 우리는 대신에 특상품이 아니야.
뭐야, 그런 거 어딨어?
언니는 애기가 이쁜 거 먹어. 예쁜, 예쁜 애기 나온다고. 엄마가.
응. 맛이 달라, 그러면?
아니? 똑같이 맛있던데?
응, 제일 맛있더라.
아니, 응.
꽃감도 그래서 두 개씩.
해봐야죠.
응. 그래, 쉬어라.
아니, 오늘, 아니요, 내일도 봐도 되는데 오늘 뭔데 보기로 했잖아.
맞아, 오늘은 원래 보기로 했지. 너 힘들까봐 그런 거야.
그니까.
그냥 따뜻하게 하니까 굉장히 노릇노릇하다.
응. 여기다 놓을 거야?
아니? 그냥 이대로 할 거야. 괜찮아, 소정아. 원래 언니 부지런해졌어, 요새.
그런. <laughs> 왜 한 번, 왜 이렇게 계속 치우는 거야?
<laughs> 아무래도 조금 더 귀찮으니까 나중에.
그래.
내가 치우면 되니까. 아, 어제 언니 경수 막혔어.
똥 싸다가?
아니, 언니 그 휴지걸이가 고장난 거야.
어.
그리고 휴지걸이가 진짜 그 불러서 십만 원 나왔어.
그래서 그게 걸려 있었어?
응. 관에.
누구 불렀는데?
굴러 해주시는 분 불렀지? 뚫어뽕 아저씨?
음.
그래서
그, 그, 그 팀홀튼에 있는 거?
어, 약 아니 그 딱 그건 아닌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우리 제주도에서 먹었던 그런 도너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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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지 알지? 진짜 외숙모가 못 먹겠다고 할 정도로 그런 단 게 생각난단 말이야.
그거 뭐고?
어디?
사다 줘?
아니? 아니에요. 그 사다 달라는 게 아니고 두쫀쿠 그래서 나 매장에 있잖아.
응.
그거 먹으려고 내가 윤석 씨한테 빼놔달라고 삼 일 동안 말했는데 삼 일 동안 까먹은 거야. 이번 주에 다시 다시 말한다 그랬어 내가. 이번 주엔 꼭 해줘야 돼요. 저거 내가 먹고 싶다. 소자 미안해. 그리고 널 팔았어.
뭐라고?
동생이 한번 꼭 먹어보고 싶다.
잘했어. 언니가 먹고 싶다 하기 좀 그렇지.
어, 아무래도 제가 먹을 건데 좀 빼놔주세요.
아무래도.
이럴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널 팔았어. 미안해.
잘했어. 어, 어, 언니.
많이 나왔어, 근데. 아니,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오빠가 이거 투명 테이프를 사줬거든? 근데 이게 뭐 이걸 붙이라는 건데 이걸 떼서 붙이면 된대. 도저히 뭐가 안 떼져. 뭘 붙이라는 거야?
줘봐.
그럼 수요일 날 할까?
언니 상관없어. 수요일날 나 없어.
그럼 뭐야? 너 뭐 하는 애야?
수요일날 또 인터뷰 가거든.
저녁에 안 와?
저녁에 오지? 근데 여기 들를 시간이 없지.
저녁에 먹으면 되지.
<laughs> 그래, 우리는 못 먹는 특산 곶감이네.
어, 그래서 나머지는 냉동 보관하고 이거 냉장 보관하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까지.
그럼 한 입만 먹어볼게. 뭐가 다, 오, 언니 확실히 특산이네.
왜?
이, 이 알맹이가 달라. 그리고 뭔가 더 색깔이 예쁘다.
안에 그 맛도 다를걸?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삼분의 일은 베어 먹어야 돼, 소정아. 그 안에 그 진지함을 느끼려면.
음!
음.
다르지? 한 입 더 먹어.
음.
한 입만 더 먹어.
배불러?
한 입 더 먹는다고 뭐 죽지 않아. 진짜 맛있지? 한 입만 더 먹어. 나머지는.
달다. 이렇게, 아니, 어제 건 아빠가 야, 이거 그렇게 많이 안 달고 맛있다 하면서 정도로 많이 안 달았거든?
그지? 어.
얘는 달다.
한 입 더 먹어. 언니 나머지 여덟 개 있어.
배불러? 응.
대박이지? <laughs> 음. 거의 감이야.
음!
대맛있지?
알쏭이잖아?
그치? 씨 없어?
응.
언니 어제 먹은 거 하나 있었는데.
응, 그러니까.
그지? 너무 맛있지?
음! 내가 이렇게 다 먹었는데?
언니 껍질 부분도 좋아. 쫀득쫀득하지? 근데 약간 비싼 거는 안에가 엄청 말랑말랑해.
응.
너무 맛있다.
아유, 저녁은 다 먹었다.
등갈비는?
내일 저녁으로 먹지 않을까? 엄마가 어제 갈치조림 해놨어. 오늘 저녁으로 먹는다고.
그래?
응.
그럼 저거 가져가서 내일 저녁.
내일 저녁으로 그대로 먹으면 될 것 같아.
몇 시야?
양심상 밥 대신 닭가슴살. 에, 갈치. <laughs> 어?